자, 로스웰, 예. 이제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왕이푸드는 어, 신호 내밀고 지금 음, 들어 올렸죠. 어, 그래서 많이 올라가서 어, 쳐다보지 말고요. 오른 것들은. 자, 로스웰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로스웰은 작년 팔월부터 이렇게 매집을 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신호도 지금 내밀었고요. 일봉에서 신호 내밀었고, 어, 주봉도 지금 음, 여기서부터 어, 이평선이 변화가 오면서 어, 어, 우리가 원하는 신호를 지금 빼고 있죠. 어, 이 자리에서 변화가 오면서 어, 이백일선이 평행이 나오면서 어, 육백육십육 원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주식은 다 못, 못 모았어요. 그래서 매집하기 위해서 들어올릴 수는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오늘 윗꼬리 달고 쭉 올렸다가 윗꼬리 달았는데, 어, 이 밑에서 어, 육백 원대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오, 어, 온다면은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로스웰 한번 재무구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어, 이 친구는 자산 대비 현재 팔십칠 퍼센트 저평가고요. 어, 자동차 부품 관련 회사고요. 어, 시총은 이백육십일억짜리 회사고요. 적자를 연속으로 계속 봤던 회사예요. 삼 년 동안 음, 한 천억 가까이 이, 음, 적자를 보다가 아, 흑자를 올해부터 지금 turnaround 돌고 있는데, 매출도 어, 성장하고 있고요. 다시 아, 재무는 안정성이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이걸 믿을 수 없는 게 그게 좀 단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채는 구십, 구십삼 퍼센트, 어, 자본금이 천팔백오십억에 십삼 퍼센트, 회사에 돈은 많지 않아요. 어, 하지만 자산이 좀 튼튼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